또 누가 나오시는데 한 분? 아니구나.
했습니다. 그동안 뭐 어, 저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저희 고객분들하고 어, 커뮤니티에, 커뮤니티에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또 저희가 더욱 열심히 해서 좀 더 편리한 또 그 저희 고객분들이 필요하신 거를 바로바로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은행으로 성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둘루스 지점은 언제 정식으로 오픈됐습니까?
둘루스 지점은 지금 공사가 십일월 말 정도는 끝날 예정으로 있어서 저희가 아마 십이월 초에는 소프트 오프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그랜드 오프닝은 아직 뭐 날짜를 정하진 않았지만 십이월 중에 저희가 그 grand opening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이번에 프로모션에 대해서는 어떤 반응이 있었습니까?
뭐 생각보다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지금 뭐 Happy Savings를 여시는 분들이 아, checking 계좌까지 같이 여시면 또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더 드리기 때문에 어, 뭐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호응이 좋습니다.
음.
그 존스크릭 지점 이후에 또 지점 오픈 예정이 또 있으신지.
저희가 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편리를 위해서 지점을 열어야 되는데 아직 이제 저희가 일 년 동안 그 turnover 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에 저희가 그 지점을 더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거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, 그 이천팔 년, 이천십칠 년에 토탈 인컴에
그 정도면
적금이 삼 점 이오가 그게 몇 년? 삼 년?
삼 년. 삼, 그러니까 checking 오픈하셔서 트랜스퍼하면 삼 점 이오고요. 적금만은 삼 퍼센트.
에이와이피라고 그러지?
에이피와이.
에이피와이.
에이피와이. 에이피와이.
checking까지 같이 열어서 트랜스퍼하면 삼 점 이오 퍼센트.
네.
checking을 오픈하면서.
아, checking 오픈하면서 해야 돼요?
오픈하면서 하면 삼 점 이오.
그냥
안 하면 삼 퍼센트.
안 하면 그냥 삼 퍼센트.
그냥 삼 퍼센트.
그럼 제가 원하는 대로 한 달에 아,
그러니까 이제
십만 불까지.
그게 맥시멈.
맥시멈.
Goal amount minimum.
minimum. 천 불.
천 불. 그러니까 이십 얼마부터 이천사백 불까지 할 수 있어요. 한 달. 한 달 payment.
십만 불까지. 십만 불이니까 이천육백 불.
이자율이 굉장히 높으니까 뭐
기간은 다 삼 년만이에요?
삼 년짜리 한 텀만.
어쨌든 삼 년만. 한 텀.
한 텀만.
요, 요 기간 다음 주 끝나죠?
예, 예, 예.
아, 이십 불짜리도 있네.
예.
있어요.
있어요. 이십육 불 얼마짜리 있어요.
방송 십오 일 끝나요, 십오 일. 아, 내가 홍보하지 안 되겠네.
아, 십오 일 날 끝나. <laughs>
홍보대사님.
조금씩이라도 이건 적금
부장님 뭐 얼마짜리 들었어요?
저는 천삼백이십일 불.
오, 진짜 대박이라니까.
천삼백이십일 불.
오만 불짜리인데
부자.
삼
아,
오만 불짜리
년이면은 꽤 되겠네요.
아,
오만 불.
십만?
어.
예.
오만 불.
오만 불.
어.
네,
싶은 게 저희가 오늘부터 이제 모바일 뱅킹이 돼요.
네.
그래서 그 모바일 뱅킹이 지금 딴 데서도 하고는 있는데 어, 저희가 이제 내년 일월 중순부터는 입금도 모바일 뱅킹으로 돼요. 그래서 어, 저희가 지금 아이티 쪽에서도 좀 어, convenience도 좀 더 많이 이제 제공하고 하여튼 좀 리딩한 아이티 서비스를 좀 그 커뮤니티에 제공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모바일 뱅킹 아마 이제 들어가 보시면 저희 구좌가 있으시면은 웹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enroll 해가지고 그 애플리케이션을 그 모바일 폰에다가 이제 보내시면은 이제 이, 이거 가지고 이제 inquiry 다 하실 수 있고, 지금은 이제 일단은 inquiry하고 이제 그 자기 똑같은 자기가 자기 딴 구좌에서 트랜스퍼 하는 거 이런 거 되고, 어, 빌 페이는 이제 지금 그것도 되는데 제가 아침에 확인은 이제 못했는데 빌 페이 되고, 내년 일월 중순부터는 이제 어, 예금도 어, 모바일 뱅킹으로 이제 전화로 이제 사진 찍어갖고 보내시는 것도 이제 아마 그거는 저희가 처음으로 아마 그 서비스 제공하는 거.
수표를 사진 찍어가지고.
예.
한인은행. 네, 한인은행 뱅킹.
한인은행 뱅킹.
그러니까 이제 그게 대세거든요, 사실. 모바일 뱅킹이 뭐 조그만 은행들도 다 이제 모바일 뱅킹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저희
근데 현재 한인, 한인은행 중에서도 아무도 한 데가 없어요?
inquiry나 이런 건 아마 딴 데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는 있는데 그
하고 있어요. 모바일 뱅킹.
Deposit 사진 찍어.
deposit은 아마 저희가 하면은 제일 최초로 하게 될 거예요. 그건 이제 뭐 좋으나 싫으나 뭐 방향이 그쪽이기 때문에 뭐 이제 모바일 뱅킹을 저희가 좀 해보면 뭐 저희가 이제 처음 해보면 또 장단점들이 나올 테니까 아마 다른 은행도 이제 어 다 참여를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은 돼요. 저희 그 도네이션 같은 것도 이제 저희가 하면 저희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좀 딴 분들도 많이 좀 이렇게 참여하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서비스를 뭐 저희만 뭐 남들보다 나은 걸 뭐 하겠다 이런 것보다는 저희가 자꾸 이제 아, 그런 면에서 좀 앞서가면 딴 데도 뭐 서비스가 다 이제 개발이 될 테니까 그러다 보면 전체 커뮤니티에 이제 좋은 서비스들이 다 이제 제공이 되는 거죠. 그게 이제 저희가 좀 오늘, 그리고 웹사이트는 이제 며칠 좀 더 걸리는데 그 요번에 저희가 이제 웹사이트를 아주 멋있게 세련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한 원래는 오늘까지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bugging하는 게 디버깅하는 게 조금 시간이 좀 더 걸려서 아마 며칠 정도는 더 걸릴 것 같은데 어, 웹사이트가 아주 이제 전에 거보다는 훨씬 세련되게 만들어서 뭐 어느 은행, 뭐 엘에이에 있는 큰 은행 뭐 이런 데랑 비교하셔도 뭐 아주 굉장히 좀 세련된 웹사이트가 나오, 나오고 있어요.
그렇다면 온라인 뱅킹을 더 강화하시겠다는 얘기인가요?
그런 쪽에 이제 서비스를 저희가 뭐 강화한다기보다는 뭐 저희가 이제 하고 안 하고에 대한 옵션이 없어져 가는 이제 해야 돼요, 무조건. 무조건 해야 되는데 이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좀 선도적으로 하는 거죠. 딴 데도 아마 inquiry나 뭐 이런 거는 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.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예금 받는 거는 사실은 좀 뭐 compliance나 뭐 여러 가지 리스크 같은 게 좀 많아서 어, 작은 은행들은 아직은 좀 망설이고 있는 부분이 많은데 우리는 이제 해보자 일단 이제 예, 이렇게 결정을 했기 때문에 어, 한 두 달 정도 있으면 저희가 이제 그 부분도 아마 어, 선전을 많이 할 거예요.
그 지금 비중이 어느 정도나 돼요? 온라인 뱅킹.
온라인 뱅킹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인터넷으로 이제 뭐 지금 bill pay 하시는 거나 이런 거 생각보다 많이 하실 거예요. 아마 지점장님이 내가 정말 많이 하시죠.
네, 많이 대부분 consumer들은 거의 다 하고 계세요.
거의 하시는 거의 하고
Bill pay는.
예. 온라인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고.
점점 이제 뭐 그런 테크놀로지 서포트가 없어가지고는 이제 손님들이 나이 드신 분들도 이제 그런 거 잘 하세요. 어, 생각보다.
이게 deposit 할 때 체크를 갖다가 사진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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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찍어서
찍어서 보내주면은
찍어서 바로.
네.
예.
그럼 그 프로세싱이 금방 돼요?
그게 이제
그럼요.
온라인으로 하는 거네.
예. 그건 이제 저희가 결정해야죠.
근데 보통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그런 데 보면 체크를 그 직접 그 에이티엠이나 이런 데 가서 입력하는 것보다 사전으로 찍는 게 한 이, 삼 일 정도 pending이 더 걸리더라고요.
네. 예. 그게 이제 은행에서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.
그거는 마찬가지. 네.
왜냐 리뷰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. 저희 그렇게 외국은행처럼 많이 안 걸릴 거예요.
근데 그런 테크니컬한 면은 그러니까 이제 하루에 몇 장까지 할 수 있느냐, 금액은 얼마까지 할 수 있느냐, 뭐 그게 또 손님들 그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.
예.
좀 차별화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이제 얼마만큼 빨리 이제 또 available 하게 되느냐, 뭐 이런 부분들은 어 뭐 저희가 이제 결정을 아직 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, 항상. 그게 시작을 해야 이제 저희도 경험이 생기고 경험이 생겨야 이제 안전하면서도 손님들한테 맥시멈 서비스 제공할 수 있으니까 일단 이제 어, 생각만 하고 뭐 에이 리스크가 많으니까 하지 말자 이렇게 되면은 못 하는 거죠, 생각나서. 그게 약간의 이제 조금 초기에 그런 아 근데 이제 항상 뭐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어야 되잖아요, 딴 데보다. 남들은 뭐 하루 만에 주는데 우린 이틀 잡으면 누가 저희랑 거래하겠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뭐 저희가 보완해 나가야죠.
그러면 현재 미국 은행들은 다 그렇게 시- 하고 있어요?
아, 그럼요.
뭐, 뭐, 다 하죠.
음.
요즘 젊은 애들은 다 그 앱으로 해요.
이제 모바일 뱅킹 완전 대세예요.
음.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. 저도 아까 그 저 다운로드 받고 이런 거 다 보고 왔거든요. Demonstration 하는 거. 굉장히 쉽고 이제 아- 아직은 뭐 사진 찍어서 입금하는 건 아직 안 하고 있고, 그건 이제 저희가 한 두 달 정도 테스트를 더 해야 되니까 그것도 아마 어, 편해지실 거예요. 저, 저 같은 사람의 나이에 예를 들면 그 저도 이제 안에 들어가서 예금 안 해요. 바깥에서 해요. 에이티엠으로. What's the difference? 뭐 사진 찍어서 보내나 뭐 에이티엠에서 집어넣나. 옛날에는 이게 face to face를 안 하면 굉장히 이제 어, 불안하고 하는데 이제 그 그래게 너무 불편하니까 들어가서 줄 서가지고 뭐 하는 게 밖에서 다 하거나 심지어는 이제 에이티엠 안 쓰고 그냥 자기가 집에서 그냥 찍어서 보낼 수 있으니까 굉장히 이제 그 아이티 경쟁인 것 같아요.
불안하다.
사실은 retail은 하여튼 뭐 아이티 경쟁이고 그 personal 서비스 뭐 이런 것도 계속 중요해요. 계속 중요한데 그것만 가지고는 이제 좀 한계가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이티의 그 서비스를 계속 늘려고 남보다 나아져야 되고 이런 걸 이제 저희가 좀 열심히 해보려는 거죠. 지금 많이 진행됐어요, 사실.
육 년간을 좀 돌아보신다면 어떤 성장이, 성장이 있었을까요?
너무 좋아졌죠, 저희. 저희 뭐 지금 아까 계신데 아래 위에서 뭐 시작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본부 있는 쪽에서 뭐 거의 만 square feet 쓰고 있고 지점도 뭐 세 개 됐고 이제 또 새로운 저 branch 이제 main branch를 이쪽으로 옮기면 뭐 어느 은행보다도 못지않은 뭐 플래그십 그 모점이 생기니까 좀 더 이제 편리하고 좋고 이런 서비스를 이제 저희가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.
거의 크기가 어느 정도 되나요?
지금 사천 몇백 square feet 정도 돼요, 저희가 쓰는 게. 지금 이제
사천팔백이고, 예, 오천은 따로 리스를.
여기가 이제 저희가 사실은 본점 있는 카운티인데 지금 뭐 제일은행이나 뭐 메트로보다 지금 우리 본점이 작잖아요. 이제 좀 커지는 거죠. 그러니까 제일 커지는 거 맞죠?
예, 거의.
그게 본,
<laughs>
그게 본점은 아니잖아요. 근데. 본점을 하시려고요?
본점이라는 게 이제 모점이죠. 그러니까 이제 본점의 개념이 이제 retail branch의 그 플래그십, 그 모점인데 저희 이제 operation center나 무슨 뭐 corporate admin 이런 거는 지금 중앙일보 건물 삼 층에 그대로 있고요.
네.
이제 retail 쪽에 이제 모점이 글로 가네요. Soft opening은 그러니까 이제 이 relocation 하는 거 자체는 아마 십이월 초면 할 수 있을 거고요. 그 grand opening을 이제 우리가 행사를 언제 할까는 아직 안 정했는데 이제 그거는 좀 이런저런 걸 봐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걸
다른 은행보다 노아은행이 공격적이고 막 이렇게 좀 막 하는 게 막 보여요. 뭐, 뭐 똑같은 메트로나 저, 저 제일
노아은행 직원 아니에요.
<laughs> 저희 홍보대사.
아니 느낌에.
근데 저희가 이렇게 이제 이런 이벤트 같은 거를 계속 그 만들려고 노력하고 또 기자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뭐 이래서 이제 저희가 좀 그렇게 보이는 걸 수도 있고요.
급성장했죠.
홍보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뭐, 뭘 행사도 잘하고 홍보를 정기적으로 하시니까 좋아요.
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제 저희가 예, latecomer기 때문에 이제 이름을 알려야 되잖아요. 근데 이름 알릴 때 뭐 그냥 우리가 이제 우리 돈 내고 하는 광고 효과보다는 그래도 이제 이벤트를 하는 게 훨씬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알리는데. 그래서 이제 어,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. 육 년을 돌아본다 그러면. 그때는 노아은행에 뭐 김정호입니다 그러면 뭐요 이랬거든요. 노아은행을 <laughs> 모릅니다 뭐요. 근데 이제 이제는 뭐 이런 그 우리 Happy Savings 같은 거 광고 내고 이래도 뭐 호응도가 굉장히 좋다 그래요.
네.
지금도 좋고 그래서 이름이 좀 확실히 이제 커뮤니티에 알려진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저희 스태프들도 이제 육 년 전보다 다들 많이 성장하셨고, 그리고 중간에 또 우리 뭐 태미 씨 같이 또 좋은 또 분들 많이 조인했고, 뭐 그래서 저는 그냥 저희 은행 스태프들이 최고 같아요.
이게
예, 그래서 뭐 어느 분야나 다. 딴 데는 또 자기네들이 최고라 그러겠죠. <laughs>
현재 지금 노아은행 직원이 그러면 총 몇 명 정도 되세요?
마흔,
다섯이요. 마흔다섯.
마흔다섯. 그 다른 브랜치까지 다 합하셔서.
그러니까 리테일 브랜치 세 개, 우리 이제 본점에 이제 그 corporate admin, 뭐 론하는 사람, 뭐 accounting, 뭐 아이티, 뭐 이런 분들 다 합해서 지금 이제 마흔다섯 명인데 내년엔 좀 더 늘어날 거예요.
자산이 어느 정도 되죠, 지금?
지금 일억 팔천.
일억 팔천오백이요.
예.
스타트, 스타트 했을 때하고 지금하고 몇 배나 되는 거예요, 그러면요?
예?
스타트 노아은행 오픈할 때하고 지금은 왜,
오픈할 때는 뭐 자본금에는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.
제로. 아무것도
그러니까,
예, 예.
제로죠.
그러니까 그때에 비해서 자본금이 천오백오십으로 저희가 시작해서 지금 일억 팔천오백이니까 한 열두 배 된 거죠. 저희 성장률이 일 년에 한 이십 퍼센트 그 정도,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. 근데 이제 저희는 규모가 작은 데서 시작했기 때문에 뭐 큰 은행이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성장은 굉장히 잘하는 건데 저희는 이제 규모가 작으니까 사실은 절대 액수로 보면 뭐 그렇게 많지 않고 또 예, 그 정도 이상은 또 크지도 못하게 해요, 레귤레이터들이 찔려서.
자산이 이십에서 이십오.
예금고는 어느 정도?
일억 육천, 아니 일억 육천오백 정도 돼요.
일억 사천 오천?
일억 육천.
육천.
대출은 한 일억 사천. 저희가 열 명인가 뭐 아홉 명인가를 시작했거든요, 처음에.
직원 한 네 명 되셨, 네 배 되셨네요.
예, 직원 네 명도, 네 배도 넘었죠.
그 노아는 직원들 픽업을 참 잘하시는 것 같아, 보면은. 비결이 뭡니까?
뭐야.
근데 이제 좋은 분들에 대한 그 서치를 계속 해야 돼요.
잡코리아야, 잡코리아.
그게 이제 시니어 매니저들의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job description 중에 하나예요. 좋은 사람들을 계속 저 수소문해서 만나서 얘기도 나눠보고 또 서로 간의 어떤 뭐 비전 같은 것도 좀 공유를 해보고 그런 걸 찾는 거를 제가 이제 우리 매니저분들한테도 항상 매니저들 중에 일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사람 찾는 거거든요. 그렇게 해서 그 좋은 분들을 이제 또 모셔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또 그만큼 또 미래에 대한 비전도 좀 제시하고 그게 realistic 해야 되고 또 패키지도 또 뭐 당연히 딴 데보다 좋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. 근데 또 돈만이 다가 아니고 또 그런 어떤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한 어떤 그 컨센서스 같은 게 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corporate culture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게 꼭 이제 저희가 모실 분들은 이제 이렇게 어, 은행 투어도 좀 시키고 저희 분, 저희 기존에 계신 분들하고 식사도 이렇게 같이 하면서 얘기를 하면은 이제 그 corporate culture에서 또 본인들이 느끼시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뭐 하여튼 수성 씨 모셔오는, 뭐 여기 다 모셔오는데 저는 몇 번씩 바꿔먹은 분들이에요. 근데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만나면 굉장히 그 한국 사람 같이 생겨가지고 스타일이 완전히 한국 사람 같을 거라는 거예요. 이제 그걸 불식시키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어요. 그건.
혹시 좀 보수적이고 그럴까 봐.
예, 뭐 보수적인데도 hierarchical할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생긴 게 이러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건데 뭐 하여튼 그런 corporate culture 같은 거를 또 어, 이렇게 이제 같이 보면서 아, 이게 그냥 일하는데 뭐 남의 눈치 안 보고 그냥 자기 소신껏 뭐 자기가 또 배울 수 있는 기회 계속 제공하고 그렇게 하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가 여기에 조인을 하고자 하는 사람 눈에 보여야 그게 이제 되는 거죠. 그래서 사람 모셔오는데 사실 제 시간에 상당 부분 씁니다.
왜냐면 다른 데하고 보면은 뭐랄까 전문직은 구하는 건 많은데 일반직 구하는 것은 그 별로 광고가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이동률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잘하신다고 보는 거죠.
Turnover가 거의 없어요. 거의 없고 저희도 이제 약간 좀 그 fresh out of college를 좀 뽑으려고 그래요. 이미 뽑고 있어요. 이제 여태까지는 그걸 못했던 게 그 사람들 오면은 한 일, 이 년 동안은 사실은 뭐 나오는 것보다는 우리가 임- 배워주고 뭐 이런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에는 당장 production 해야 되고 뭐 인컴도 내야 되고 그러니까 이걸 잘 못하다가 저희도 조금 이제 벌고 뭐 이러다 보니까 fresh out of college를 많이 뽑고 또 뭐 하여튼 그 경험이 없는 분들도 저희가 이제 어, 뽑기 시작했어요. 그런 게 조금 제가 보면 어, 커뮤니티에 또 그 재투자하는 거가 있는 거예요. Turnover는 굉장히 적어요. 저희가 아마 나간 분들이 뭐 집에서 뭐 남편이 뭐 타주로 relocation 한다거나 뭐 그런 경우 말고 나가신 분이 거의 뭐 없어요.
없어요.
거의.
못 나가게 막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중요한 분은 못 나가게 막는 것도 또 매니저들의 굉장히 중요한 이슈예요. 근데 그 employee retention이요, 굉장히 중요해요.
중요하죠.
이게 turnover 많고 이러면은 이 분위기도 산만하고 일도 efficiency 떨어지고 잘 못하고 아무래도. 그래서 이제 저희 매니저분들이 하여튼 그 중요하신 분이 나가, 나간다는 분이 뭐 있었겠죠. 그런데 하여튼 다 잘 뭐 설득하고 뭐 해서 잘하고 있어요.